음식이 잘생겨야 된다니까 일단. 야, 진짜 담백하네.
양념치킨을 만들 건데요. 그런다고 해서 이건 튀기는 건 아니에요. 튀기지 않고 할 거예요. 자, 물기를 쭉 빼주세요. 볼에다가 딱 넣어요.
한번 세척하신 거죠?
당연히. 그래서 물기를 쭉 뺐잖아요. 자, 그래갖고 닭에 특별한 냄새가 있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없애고 또 풍미도 나게끔 생강청을 넣어서 살짝 주물어서 한 십 분 정도만 재워두세요. 자, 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재워놓고 그 사이에 찜기에다가 물을 올려주세요. 물이 막 끓고 있을 때 재워놓은 고기를 올려주세요. 한 소끔 살짝 쪄주는 거예요. 이렇게 찌면은 양념치킨을 했을 때 속이 부드러워요. 뚜껑에 김이 걷어졌잖아요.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쪄졌다는 얘기예요. 살짝 쪄졌죠? 불 끄고 건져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한 소끔 쪄주세요. 표면만 살짝 익게끔. 우리가 생강청을 넣어서 살짝 재웠잖아요. 그래서 향도 되게 좋아요. 닭의 그 비릿한 향도 잡고, 프라이팬이나 뭐 요스럭이나 거기다가 기름을 좀 넉넉하게 넣고요. 튀기지는 않는 거예요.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줄 거예요. 팬을 살짝 열해서 고기를 올리세요. 닭다리가 제일 굵으니까 닭다리부터 구우세요. 그렇죠? 한번 쪄내면 수분을 빼내기 때문에 구울 때도 되게 편해요. 이렇게 두고 고기가 노릇노릇 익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이 노릇노릇 구울 때 고기가 다 익어야 돼요. 이때 고기가 덜 익으면 안 돼요. 이렇게 봐서 닭 가슴살 같은 거는 익었으면 먼저 어, 건져내세요. 이거는.
요 기름은 버리겠습니다. 웍에다가 식용유를 두 스푼만 넣고요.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을 넣으세요. 그리고 마늘 향이 올라올 때까지 살짝 볶아줄 거예요. 중약불로 볶아보세요. 너무 강불로 하면 마늘이 호로록 타버려요. 마늘이 많이 들어간 게 좋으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마늘 향이 싹 나죠? 그럼 불을 끄고 진간장 두 스푼, 고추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인데요. 요거는 가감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먹을 거니까 케찹은 좀 수북히 넣어줄게요. 만약에 어른이 드신다면 케찹의 양을 줄이고 고추장의 양을 조금 더 늘려도 돼요. 이렇게 휘리릭 해서 요때 간을 한번 꼭 보세요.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진간장을 한 스푼 더 넣으셔도 좋아요. 수북히 두 스푼 넣으세요. 오늘은 물엿이 좀 들어가야 돼요. 섞어서 끓여줄 거예요. 소스를. 불은 강불입니다. 먹어봐서 싱겁다 그러면 진간장을 한 스푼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어, 근데 계속 졸이면 기포가 작아지고 색깔도 더 진해져요. 그때까지 조금 졸여주셔야 돼요. 자, 조금 전보다 색도 진해지고 기포가 작게 생기죠? 그러면 구워놓은 닭을 넣어요. 불은 계속 강불로 해주세요. 그래갖고 불을 킨 상태로 양념을 익혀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 닭에 양념이 잘 붙어요. 불을 끄면 안 돼요. 여기에 물엿이 들어갔기 때문에 옷을 입히게 되면 닭에서 갖고 있던 마지막 물이 살짝 나와요. 그래서 불을 켜고 완전히 한번 졸여줘야지 돼요. 이제 다 졸여졌고요. 양념도 아주 이쁘게 잘 익혀졌죠?
진짜 양념치킨이네.
음, 미리 준비해놓은 땅콩가루를 넣을게요. 불 끄고 비리리. 다 끝났어요.
이래갖고 식으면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양념치킨이 되는 거예요. 한번 살짝 그 쪄놨다가 손님들 오시면 양념소스에 확 버무려 내도 돼요. 이거는 양념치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